안녕하십니까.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서금택입니다. 지난 2004년 1월 29일 국가균형발전 시대를 선포한 이후 대한민국은 수도권 중심 발전이 아닌 지역 상생과 협력의 길을 걸어왔습니다. 올해는 국가균형발전을 선언한 지 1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세종시의회는 시민들과 함께 국가균형발전과 지방분권을 위해 명실상부한 행정수도 세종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예산 10억 원을 확보하는 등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세종시의회는 국가균형발전 선언 15주년을 기념하며 본래 세종시의 출범 목적에 부합하는 행정수도로 자리매김한 세종시의 밝은 내일을 기대합니다. 이는 국가균형발전 선언과도 일맥상통하는 대한민국의 더 나은 미래상이 될 것입니다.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부에서 국가균형 발전에 크게 기여해온 세종시가 앞으로 중부권은 물론 경상권과 전라권을 아우르는 행정수도이자 핵심 거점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. 15년 전 국가균형발전 시대의 서막이 올랐듯 기해년 새해가 국가균형발전의 전기를 마련하는 기념비적인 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 행정수도 완성, 국가균형발전 실현 화이팅!